자, 2023학년도 6평 20번으로 나온 문제인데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 2인 이차함수 fx. 자, 한번 적어놓자. Fx는 뭐다? 2x제곱 플러스 딴딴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gx는 x부터 x 플러스 1까지 절대값 ft dt. X는 1과 x는 4에서 극소래요. 극소하면 생각나는 게 g prime 1, 그 다음에 g prime 4는 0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물론 미분이 안 되는 지점에도 극값은 생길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미분이 안 되는 극값이라고 하는 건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그냥 일단 이렇게 한번 써놓고, 극소니까 극소가 되려면은 마영풀이 되는 거죠. 얘네들 기준으로.
네네네.
이렇게 된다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놓고, 그 다음에 F0을 구하시오. F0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한번 생각해보자. 보통 이렇게 지금 x부터 x 플러스 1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우리는 무슨 적분이라고 하고?
부정.
부정적분이라고 하고, 부정적분하는 것은 첫 번째는 이제 대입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분하고, 그 다음에 미분도 안 되면 관찰한다.
미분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선 대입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죠.
네네. 네네.
아래 끝이랑 위 끝이랑 같게 하고 싶지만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대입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없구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 두 번째 이제 미분하면 되겠죠. 미분이 안 되면 관찰하는 거니까 얘는 그냥 미분으로 갑시다. 자, 그러면 미분 한번 해볼까? g'(x는 어떻게 되니?
Fx 절대값 fx 플러스 1 빼기 절대값 F.
그렇지. 맞아. 절대값 fx 이렇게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얘랑 얘의 차이는 평행이동 차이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럼 이제 겹쳐서 그릴 수가 있다. 뭐 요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일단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자.
네네.
Fx가 만약에 축보다 많이 떠 있다고 한번 해봐. 이렇게.
네네.
이해가 되니?
네네.
이게 fx라고 치면 fx 플러스 1은 오른쪽으로 간 거야? 왼쪽으로 간 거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간 거지. 몇 칸 간 거예요?
네네. 한 마이 한 칸.
몇 칸? 한 칸 간 거지. 그러니까 이게 f의 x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선생님이 x축보다 더 위에 띄워놓은 건 왜 그런 걸까? 절대값이든 절대값이 아니든 똑같으니까 그래프가.
네네네.
그래 안 그래? 음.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초록색에서 빨간색을 빼는 거지.
네네.
그러면 여기에서가 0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서는 더 작은 거에서 더 큰 걸 빼니까 마가 되고, 마영풀이니까 얘는 요 교점 한 군데에서만 뭐가 된다?
네네.
극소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네.
이거 이해돼, 안 돼?
이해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극소가 지금 극소값이 뭐라고?
이거 여기 뭐예요? 아, 잘못 봤어요, 이거.
자, 극소값이 그러면 하나만 나와, 아니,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1이랑 4에서 여기서는 하나만 나오니까 이런 그래프는 아니라는 거야.
네네.
좀 쉽게 가려고 했는데 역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죠.
네네.
그쵸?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얘를 또 어떻게 가야 되냐? 뭐 어쩔 수 없지. 어떻게 갈까? 당연히 이렇게 가야겠죠.
저는,
fx. 맞아?
네네.
자, 그러면 fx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겠지.
네네.
한 칸씩 차이 나게끔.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럼 얘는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되겠고. 맞아요?
네네네.
그 다음 친구는 요렇게, 아이고, 미안. 다시. 자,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다시. 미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네네네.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이렇게 싹싹 날릴 수 있다는 거지. 됐니?
네네.
자, 그럼 이렇게 날리게 되면 지금 이 빨간색이 fx 플러스 1의 절대값 씌운 거란 말이야.
네네.
맞죠? 그럼 빨간색에서 파란색을 뺀다고 생각해봐. 자, 봐봐. 그러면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가 0이고 이 앞에서는 마. 그 다음에 여기서 또 0이고 그러면 여기서 빨간색이 더 위에 있으니까 풀.
음, 네네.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0이고. 그래, 안 그래?
네네네.
여기서 마.
네네.
그 다음에 여기서 풀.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여기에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뭘 갖는 거야?
네네. 수요.
여기랑 여기에서 극소, 극소를 갖는다는 거지. 이해가 돼, 안 돼?
네네네. 이해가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겹치잖아. 그쵸?
네네.
겹친다고 했을 때 혹시 이 겹치는 걸 보고 뭐 느끼는 거 있니? 약간 힌트를 주자면 대칭성에 관련된 걸 얘기하고 싶거든.
대칭성이요?
자, 3초만 줄게. 3, 2, 1. 잘 모르겠지?
평행이동했으니까. 네.
맞아, 맞아. 평행이동했으니까. 우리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면서 이런 거 본 적 있었을 거야.
네.
봐봐. 이렇게 로그 함수도 이렇게 꺾여 있는 거.
네네네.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이렇게 돼 있고 마찬가지, 아이고야, 다시. 이쪽에서도 이제 이렇게 돼 있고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꺾여 있는 거 본 적 있어 없어?
적 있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대칭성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 점이랑 요 점이랑 이거가 서로 뭐다?
네네. 등차, 등,
대칭이라고 했고, 네, 그지? 그리고 아이고 뭐야, 다시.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요 점이랑 요 점의 중점도 여기라고 했고,
네네네.
그래서 교점이 약간 대칭의 중심처럼 나타낸다고 했었지?
네네네.
그래 안 그래?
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차 함수라는 특성을 생각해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가지고 원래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대칭축에 대해서 대칭인데 얘네들을 접어 올렸다고 해서 이 대칭이 깨질까 안 깨질까?
네네. 웃기죠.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를 평행 이동했어. 예를 들면 이렇게.
네네네.
그러면 결국 요 교점이라고 하는 것은 얘의 대칭축과 얘의 대칭축과 무슨 사이일까?
중간.
중간이겠지.
네네네.
그 다음에 요 교점이랑 요 교점도 이거에 대해서 뭐다?
대칭.
얘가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게 곧 중간이다. 이 뜻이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네네.
이차 함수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인지 알지?
네네.
이해되세요, 이거? 그러니까 이차 함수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지수함수나 로그함수 같은 거는 이렇게 대칭성을 많이 따져봤었는데 이 이차 함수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대칭성을 많이 안 따져봤기 때문에 이 모양이 지금 되게 어색할 수 있다고.
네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색한 건 아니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얼마겠어?
2분, 2분.
2분의 5겠지.
네네.
그리고 동시에 이 2분의 5는 그 이 빨간 거와 파란 거의 대칭축의 중점이기도 하겠다는 얘기야.
네네네.
쌤말 이해돼 안 돼?
이해돼요.
괜찮죠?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맞아요?
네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는 이제 이해를 했어. 그러면 각각 적어도 얘나 얘에 대한 정보도 뭔가 갖고 있어야 되잖아.
네네.
파란 거랑 빨간 거에 대한 정보 뭐 갖고 있는 거 있니?
평행이동이요.
평행 이동. 자, 우리가 아까 우리가 갖고 있었던 정보가 뭐였어? 요거였지, 요거.
네네네.
기억나?
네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냐면 f prime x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 자, 무슨 말인지 보여줄게. g prime 1이 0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f2 절대값 마이너스 f1의 절대값이 0이라는 거야.
네네네.
그 말인즉슨 f2랑 f1의 절대값이 뭐 하다는 거야?
라는 말이요.
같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네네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g prime 4가 0이라고 하는 것은 f5랑 f5의 절대값이랑 f 얼마의
9, 4.
4의 절대값이 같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요 두 줄을 가지고 뭘 얘기할 수 있냐면 fx에 대한 그냥 순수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
네네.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니?
네, 근데 위에 근데 F prime X가 아니고 FX 맞죠, 근데 여기
어, fx지. 왜냐면 지금 우리가 지금 요거 보고 한 거니까.
근데 여기 F prime이라고 써 있어서 여기
어디에?
이게 화살표 오른쪽에 노란색 화살표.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맞아, 맞아. f prime이 아니라 그냥 fx에 대한 정보.
네네네.
Fx의 정보.
네네.
자, 그럼 g prime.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뒤집힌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될 텐데. 맞지?
네네네.
그러면 요 그림을 봤을 때 fx의 축은 대충 1이랑 4 사이에 있으니까.
네네.
그지? fx 축은, 이 축은 얼마인지 모른단 말이야. 모르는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1이랑 2 넣었을 때 값이 뭐가 돼?
아요.
같대. 지금 요 그림을 보니까 4가 여기 있는 거 보니까 4일 때는 음수지.
네네네.
4일 때는 음수인데 4랑 5랑 같다는 것은 지금 어떻게 돼야 돼? 지금 파란 것만 봐, 파란 것만.
네네.
여기가 4라면 이쯤이 5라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네네네.
알겠지, 이거?
네네.
그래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여기가 4면 이제 4에서 여기, 그럼 여기는 얼마라는 거야?
뭐, 네네.
5라는 거지. 이해가 돼?
네네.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를 했을 때 이제 우리가 여기가 2면
네네.
여기는 얼마라는 거야? 1이라는 거지.
네네.
이거 이해돼, 안 돼?
이해돼요.
이해되지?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볼게.
네네.
4랑 5는 4 위치를 내가 여기다 포지션을 잡고 이렇게 쭉 가서 같은 걸로 해서 5 포지션을 잡았어.
네네.
맞지?
네.
자, 근데 그랬을 때 내가 요거 한번 물어보자. 지금 내가 이렇게 했는데 지금 요 높이랑 요 높이는 같은 높이일까 아니면 다를 수도 있을까?
네. 같은 높이요.
왜 같은 높이여야 돼?
대칭인데 간격이 1이니까 둘 다.
느낌 말고. 간격이 1이라서?
네네.
맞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얘기야.
네.
만약에 이 값하고 요 값이 함수값이 같다면 우리는 어떤 일정하게 생긴 이 막대기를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여기 요 골짜기 틈, 지금 요렇게 생긴 요 골짜기가 있잖아.
네네.
요 골짜기의 틈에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봤을 거야. 그치?
네네.
갖다 대보다가 그 길이 1짜리인 막대기라고 한번 해보자. 길이 1짜리 막대기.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이니까 여기 1짜리인 막대기를 가지고 내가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어딘가에 탁 걸리겠지.
네네.
그리고 여기서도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어딘가가 탁 걸리겠지.
네네.
그러면 지금 너가 말한 대로 이 그래프가 대칭성이기 때문에 이 막대기와 이 막대기 길이가 똑같은 막대기가 이 그래프에 걸리려면 같은 높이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네네.
그렇다면 여기가 1이고 2고 여기가 4고 5니까 우리는 fx의 축이 순식간에 얼마라는 걸 깨달았어?
3이요.
3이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지. 이거 선생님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어?
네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네.
괜찮죠, 이거? 요 부분과 요 부분이 같다라는 말.
네네.
어, 자, 그럼 이제 다 했네. 이제 뭐 하면 되겠어?
FX6 해보면.
그렇지. 자, 그러면 일단 여기는 얼마고? 여기는 3이었구나.
3,
그러면 여기는 얼마였구나?
여기는
2였구나. 그럼 역시 여기랑 여기랑 중점이 여기라고 하는 사실은 맞았었구나. 우리 예상이 틀리지 않았었구나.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네네네.
이해되십니까?
네네.
자, 그렇다는 것은 그럼 이제 뭐 하면 되겠어? 우리가 축을 얼마로 알아냈으니까 fx의 축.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선생님 2분의 5가 축 아니에요? 아니죠. 우린 지금 이 친구 보고 있는 거니까 이 파란색 그래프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이 파란색 그래프.
네네.
그래서 fx의 축은 얼마다?
X, 아니, 3.
3이다. 그러면 fx는 2의 x-3의 제곱 플러스 q 뭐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겠네.
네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음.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정보는 어디서 얻을 수 있지?
그 F1, 절대값 F1은 F2가 같다.
그렇지. 뭐 이런 거나 아니면 이런 걸로 얻으면 되겠죠. 맞지? 그랬을 때 F2에다가 F2는 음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뭐랑 똑같아? F1이랑 똑같으니까 계산해보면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여기다 2 붙이면 얼마니?
플러스 2,
어, 2 플러스 Q인데 거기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Q 맞죠?
네.
이거는 1 넣으면
더하기 8.
Q 더하기 8, 그치. 그래서 2Q는 마이너스 10, 그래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5니까 F0 구하라고 했죠?
네네.
그럼 F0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다 0 집어넣으면은 9, 2, 18 빼기 5니까 정답은 얼마라고 하면 되겠어?
8 빼기 3.
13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거 이해되십니까?
네네.
그래서 몰라 뭐 답지에서는 뭐 막 뭘 겹쳐가지고 뭐 증가 감소 저런 거 필요 없을 것 같고,
네네.
그죠? 그리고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이 문제에서 요런 부분에서 얻어갈 게 있었다. 우리가 마치 그 뭐랑 똑같아? 지수함수나 혹은 로그 함수, 대칭성 찾는 거 평행이동에 의해서, 그치?
네네.
그거랑 느낌 비슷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여기가 뭐 2분의 5라는 거, 여기 1이랑 여기 4 있다는 거, 뭐 그래서 요런 정도 알아냈었고, 그다음에 이 문제의 실질적인 풀이는 이제 여기서 일어난 거죠. fx에 대한 정보.
네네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뭐였다? 이렇게 돼 있을 때 대부분 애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선생님, 그러면 약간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돼 있을 때 뭐 여기가 여기랑 4랑 5고 뭐 예를 들면 여기가 1이랑 2일 수 없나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다는 것은 여기 막대기도 길이가 1이고 여기 막대기도 길이가 1이라는 건데 그럼 이거 자체가 대칭성이라는 것에 어긋나는 거죠.
네.
위치가 다르다면. 그래서 그걸 보고 얘가 정확하게 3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걸 알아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게 포인트였다.
네네.
이해되십니까?
네네.
음.